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Audials Vision 이공이오 버전으로 AI로 영상 품질을 업스케일링 할 수 있습니다. 공홈에 있는 프로그램 소개를 보면 영상 품질을 업스케일링 할 수 있고 간단한 편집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타 프로그램 소개는 공홈에 있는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품으로 제공하는 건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이 아닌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의 압축을 풀고 설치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참고로 이 프로그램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기본 언어는 영어로 둔 상태에서 install 누르면 설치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요. 라이선스 코드를 별도로 입력할 필요 없이 계정을 만들어서 로그인을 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일 번에 있는 이름 부분은 영문으로 대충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이 번 부분에 로그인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 전에 계정을 별도로 생성합니다. 페이스북 계정이 있다면 별도로 연결이 가능하고 새롭게 계정을 만들려면 좌측에 있는 메뉴를 눌러 계정을 생성합니다. 이름은 영문으로 대충 입력하시면 되고 이메일은 일회용 이메일도 사용 가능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한 다음에 보안코드를 입력하고 동의 항목에 체크한 다음에 계정 생성을 누릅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로그인 됩니다. 팝업에서 Activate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등록이 되고 이 상태로 평생 무료로 사용하면 됩니다. 옵션 설정은 좌측 하단에 있는 계정 아이콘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대면 로그아웃 메뉴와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옵션을 누른 다음에 각각의 메뉴를 한 번씩 눌러보면서 본인 취향껏 설정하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사용법을 소개하면 품질을 향상시킬 영상을 프로그램 내로 드래그합니다. 이렇게 등록하면 프로그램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upscaling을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옵션을 선택하면 되는데 기본은 지금 두 배로 설정되어 있고 하단에 보면 이렇게 목록이 쭉 나와 있고 install이라는 걸 볼 수 있죠. 각각의 메뉴를 적용하려면 별도로 다운로드를 진행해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걸 전부 다 다운로드해도 상관없지만 우측에서 원본 품질과 선택한 항목을 다운로드하고 적용했을 때 변환되는 걸 미리 보기를 통해 확인한 다음에 install 눌러 진행하면 됩니다. 빠르게 영상 품질을 기본적으로 향상시키려면 제일 위에 있는 Vega Fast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아래에 있는 Serious를 선택하면 용량이 큰 만큼 결과물이 훨씬 더 매끄러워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영상 화질은 위에 있는 걸 선택하시면 되고 애니메이션의 영상 품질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하단에 있는 두 가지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일반적인 고양이 영상을 샘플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테스트를 보여드리면 일단 용량이 제일 큰 거를 선택해서 설치를 별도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메뉴를 누르면 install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요. install이 끝나면 업스케일링 과정이 진행됩니다. 미리 보기로 업스케일링 진행된 결과물을 볼 수 있고 좀 더 구분지어서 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부분에 toggle키를 눌러 활성화하면 향상된 품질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배 확대된 것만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경품으로 제공하는 건 세 배나 네 배의 미리 보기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품으로 제공하는 다른 프로그램과 비교했을 때 좀 치명적일 수 있는데 내보내는 파일 형식은 WebM 고정입니다. 아웃풋 포맷 목록을 펼치면 여러가지 옵션을 볼 수 있는데 지피유, 하드웨어 가속기로 되어 있는 건 이렇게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된다는 팝업이 열리고요. 그리고 커스텀 메뉴를 눌렀을 때 하드웨어 가속기가 없는 메뉴를 선택하더라도 이렇게 구매 팝업이 열립니다. 일단 필요한 분들은 테스트로 사용하면서 결과물을 비교한 다음에 별도로 엠피포로 변환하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장 경로는 Save to에서 원하는 경로를 지정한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고 하단에 있는 스타트를 누릅니다. 그러면 업스케일링 과정이 진행이 되긴 하는데 제가 샘플로 사용한 영상은 이십오 초짜리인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는 걸 볼 수 있죠. 하드웨어 가속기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변환 시간은 체감상 더 오래 걸린다고 봐야 되겠죠. 기타 음악 오디오 파일이라든지 영상 파일을 재생하거나 간단한 편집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로그램 사용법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크롤 아래로 쭉 내린 다음에 서포트, 지원하다 탭을 누르고 Audials 피씨 사용 부분에 미디어 개선이라고 있죠. 요걸 누른 다음 다시 한번 미디어 개선을 누르고 여기에서 사용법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설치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말고는 뭐 딱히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